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스로 배우는 교과 속 어휘 사회 시간입니다. 오늘은 국토개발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책 28쪽 함께 펼쳐볼까요? 선생님과 문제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번. 다음의 설명을 모두 포함할 수 있는 말을 찾아 동그라미표 하세요. 모두 포함한다는 부분에 신경 써서 문제를 읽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터널을 만듭니다. 사람들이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댐을 만듭니다. 사람들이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다리를 만듭니다. 터널, 댐, 다리 모두 만들어요. 만든다는 것이 무슨 말일까요? 좋게 만드는 것일까요? 당연히 좋게 만들겠죠. 사람들의 삶을 조금 더 편리하게 좋게 도와주는 것이겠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좋게 만드는 것, 편리한 생활을 하도록 도와주는 것, 이것을 무엇이라고 할지 이번 시간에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2번. 다음 중 국토개발에 대한 내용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어느 것인가요? 국토개발이 무엇일까요? 개발. 알맞지 않은 것을 찾는 겁니다. 1번. 나라가 발전합니다. 자연을 보호합니다. 3번. 생활이 편리해집니다. 4번. 댐이나 간척지를 만듭니다. 댐은 물이 흐르지 않도록 한동안 막아 놓았다가 필요한 시간에 물을 내보내서 막았다가 물을 흘려보냈다가 조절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간척지는 바다에 무거운 것들로 막아서 바닷물을 없애고 땅을 만드는 거예요. 그것을 간척지라고 합니다. 그러면 발전, 보호, 편리, 댐이나 간척지 이것을 만드는 것 중에서 국토개발에 대한 내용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무엇일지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국토개발이란 나라 땅을 더 잘 사용하기 위해 고치고 새롭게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국토, 나라국, 땅토, 나라의 땅이에요. 개발은 고치고 새롭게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국토개발은 나라 땅을 여러 가지 댐이나 간척지나 터널이나 건물 이런 것들을 새로 만들고 또 오래된 것은 고쳐서 더 좋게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언어로 한 번 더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함께 그림을 살펴볼까요? 왼쪽 그림과 오른쪽 그림 중에서 무엇이 달라졌는지 생각해 봅시다. 어디가 달라졌을까요? 찾았나요? 구불구불하던 길은 어떻게 변했나요? 구불구불하게 이어지던 길은 반듯하게 반듯한 길이 되었어요. 산의 모습은 어떻게 달라졌나요? 이렇게 산만 있던 부분이 이렇게 터널이 생겼습니다. 국토개발은 나라 땅을 더 잘 사용하기 위해서 고치고 새롭게 만드는 일입니다. 사진을 살펴볼까요? 국토개발을 하기 전에 새로운 것들을 고치고 만들기 전에는 산이 있고 들판이 있고 또 강이 있고 이렇게 넓은 평야에 있던 곳이 고치고 새로운 건물을 만들고 나서는 국토개발 후에는 이렇게 멋진 도시가 되었습니다. 국토개발은 각 지역을 더 나은 상태로, 더 좋은 상태로 발전시키는 것이에요. 그래서 건물을 만듭니다. 고칩니다. 발전시킵니다. 라는 말이 나오면 국토개발, 나라의 땅을 더 좋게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더 좋게 만들까요? 건물을 세우거나 길, 도로를 만들거나 터널을 만들거나 이렇게 다양한 것들을 만들면서 새롭게 땅을 더 좋은 방법으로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국토개발을 하면 어떤 점이 좋아질까요? 우선 왜 해야 할지 생각해 봅시다. 사람들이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더 새롭게 만들고 고치면서 불편하던 부분들이 많이 편리해져요. 그래서 국토개발을 통해서 나라가 발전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무조건 있던 들판에 건물을 짓고 도로를 만들고 길을 만들고 산에 구멍을 뚫어서 터널을 만들고 이렇게 계속 나라 땅을 새롭게 만들면 더 좋아지기만 할까요? 어떻게 개발해야 더 좋은 나라가 될까요? 우리는 환경을 지키면서 발전해야 됩니다. 국토 개발을 한다고 산을 없애고 강을 막고 들판을 농사 짓거나 다른 일을 하지 못하게 건물만 세워서 도시를 마구마구 만든다면 환경 파괴되거나 지켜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연을 보호하고 환경을 지키면서 오랫동안 지속 가능하게 발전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것을 우리는 지속 가능한 발전이라고 말합니다. 이제 국토개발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할지 이해가 되었나요? 이제 다시 한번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래 설명을 모두 포함할 수 있는 말을 찾아서 동그라미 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터널을 만듭니다. 사람들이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댐을 만듭니다. 사람들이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다리를 만듭니다. 터널과 댐과 다리는 모두 새로운 것을 만드는 일이에요. 새로운 것을 만드는 일, 뭐라고 배웠죠, 우리? 개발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왜 새로운 것을 만들까요? 바로 편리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선지를 한번 봅시다.
환경 문제, 국토사랑, 국토개발, 인구 집중 가운데 새로운 것을 자꾸 만들면 환경이 좋아질까요? 환경 문제가 생기겠지요. 인구가 집중되는 것은 이것과는 조금 상관이 없는 이야기라 이렇게 지우겠습니다. 그렇다면 편리한 생활을 위해서 새롭게 무엇을 만드는 것은 국토 개발일까요? 사랑일까요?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국토를 개발해야 되겠지요. 자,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2번. 다음 중 국토 개발에 대한 내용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어느 것인가요? 1번. 나라가 발전합니다. 국토 개발을 하면 나라가 발전하지요. 2번. 자연을 보호합니다. 자연을 보호하는 것은 국토개발과 관련이 있을까요? 나라 땅을 자꾸만 개발하다 보면 환경을 지키기 어렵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발전을 통해서 자연을 보호하고 보호하면서 개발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생각을 해볼게요. 3번. 생활이 편리해집니다. 사람들이 편리하게 살기 위해서 나라 땅을 개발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4번. 댐이나 간척지를 만듭니다. 댐이나 간척지처럼 나라를 개발하는 것, 만드는 것, 이것은 국토개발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무엇일까요? 네, 정답을 볼까요? 2번, 자연을 보호하는 것이죠. 물론 국토개발을 하면 환경을 지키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자연을 보호하는 사람들은 자꾸만 국토개발을 하는 것보다는 자연을 더 지켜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렇지만 지속 가능한 발전을 통해서 환경을 지키면서 국토를 개발하는 이 둘 사이의 조화로운 발전을 하다 보면 나라도 발전하고 생활도 편리해지면서 우리의 환경도 오래오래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지속 가능한 발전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국토개발에 대해서 이해하게 되었나요? 오늘도 함께 국토개발에 대해 공부해 보았습니다. 열심히 배우는 친구들을 칭찬합니다. 안녕.